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휴가를 나와서 이렇게 요즘 필드 레슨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 이 시간 알려드릴 내용은 에이밍입니다. 필드 레슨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연습장에서와 필드에서의 굉장히 큰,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내가 방향을 제대로 서야 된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좋은 샷이라고 할지라도 방향이 올바르지 않으면 공이 올바로 나가질 않아요. 방향을 어떻게 올바로 잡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티를 먼저 꽂아야 되겠죠. 근데 티를 일단 꽂기 전에 사실 우리가 이 티박스를 활용을 해야 돼요. 티박스는 이 구간 안에서 내가 공을 앞쪽에 놓을 수도 있고 뒤쪽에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충분히 구간을 활용을 해서 꽂을지를 정해야 됩니다. 일단은 그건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티를 꽂고 뒤에서 이제 방향을 볼 거예요. 그렇죠? 방향을 보고 어떻게 할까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보내야 될 방향을 딱 보고 가면서 그 연장선상을 눈으로 상상을 해서 그려서 뒤에다가 딱 콕 클럽 헤드를 찍어요. 그 다음에 가가지고 스탠스를 이 라인 선상에 평행하게 딱 놔요. 몸을 이제 목표에 먼저 정렬을 하는 거죠. 클럽 페이스를 목표를 이제 향하게 해요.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게 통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이 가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방법인데, 자, 샤프트를 이제 목표에 향하게끔 해요. 그래서 이 샤프트에 공이 있고 그리고 목표가 있어요. 딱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연장선, 공의 삼십 센티미터 앞에 어떤 하나의 점을, 내가 상상한 점을 하나 찍어요. 그 다음에 그 점을 보면서 들어가서 이 클럽 페이스를 그 점을 향하게끔 하는 거예요. 클럽 페이스를 먼저 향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 클럽 페이스에 대해서 내가 스탠스를 잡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셋업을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어떤가요? 이렇게 해도 셋업이, 그러니까 에이밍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초보자라면 또는 머리 올리러 가셨다라면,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렇게 섰어요. 좀 전에 했던 그런 프로세스를 다 했는데도 이러고 있어요. 그럼 제가 잘못 보고 있죠. 이렇게 해서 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제대로 맞은 공은 오른쪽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분이 얘기를 해줘요. 자, 왼쪽으로 도세요, 왼쪽으로 도세요. 그럼 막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치게 되면은요, 정말 확, 확신 없이 치게 돼요. 내가 섰다고 생각하는 방향이 있는데 옆에서 봐준 대로 내가 틀면은 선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굉장히 막 왼쪽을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확신 없이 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샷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왼쪽으로 틀어, 왼쪽으로 틀어 뭐 이런 식으로 하시기보다, 또는 가가지고 막 몸을 잡아주고 막 이렇게 하시기보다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면은요, 자, 제가 만약에 뭐 이렇게 잘못 서 있어요. 잘못 서 있죠? 그러면 옆에서 와서 다른 거 할 거 없이요. 다른 거 할 거 없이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 방향대로 클럽 페이스를 이제 직각으로 만들게끔 하는 거죠. 그리고 방향을 정말 너무 엉뚱하게 잘못 보고 있다 그랬을 때에는 여러분이 연습장에서 할 일이 되게 중요한데, 연습장에서 연습장에서는 일단은 티박스가 있고 내 티박스가 향하는 방향이 어딘지는 미리 여러분이 체크를 해서 알고 계셔야 되세요. 그래서 뭐 망탑을 어디를 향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이 연습장 타석에서 그냥 치면은 그 망탑을, 아, 에이밍을 하면 망탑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 망탑을 한 번씩 옆으로 탁 돌려서 눈으로 봐주세요. 고개를 탁 돌려서 망탑을 보고 그리고 치세요. 계속 공만 보고 치지 마세요. 그냥 공 계속 올라오고 있고 공 치고 나서 목표 보고 치고 나서 목표 보고 아니라 싹 딱 셋업을 한 상태에서 망탑을 한번 봐주세요. 내 타석이 향하는 방향을. 그래야지 여러분이 필드에 가서도 딱 셋업을 하고 딱 옆을 봤는데 목표가 보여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셋업을 잘못, 정말 엉뚱하게 잘못했다라면 평소에 하던 느낌대로 옆을 딱 봤는데 어? 이상하네. 보통 내가 딱 봤을 때 망탑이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타겟이 저쪽이네. 뭔가 고개를 더 꺾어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내가 옆으로 서서 목표를 보는 거기 때문에 옆으로 서서 목표를 정확하게 보는 연습을 세팅되어 있는 곳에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미 세팅이 돼 있고 이미 타석대로 서면은 망탑을 향할 거기 때문에 망탑을 계속 보는 연습을 해줘서, 자, 저 방향이 내가 선 이 에이밍 돼 있을 때 내가 선 방향이야 라는 거를 계속 어, 내 시각적으로 훈련을 시켜서 익숙하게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어떤 방법적인, 방법적인 것도 중요하긴 한데 조금 더 우리가 방향을 보는 데 있어서 내 감각이 동원이 돼야 돼요. 너무 우리가 자로 잰 듯이 공 앞에 뭔가 점을 딱 찍어서 아니면 뒤에 찍어서 해도 돼요. 이거 하지 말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잘하면은 해도 되는데, 이게 사실은 제가 경험을 해본 바 초보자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찍고 뭐 하고 해봤자 그래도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 감각, 내가 방향을 보는 감각을 키우려면 그냥 멀리 보고 멀리 보는 상태에서 마치 내 면을, 내가 가지고 있는 헤드 면을 뭐 테니스 라켓이든 탁구채든 간에 이 면을 목표에다가 딱 갖다 대요. 그리고 나서 내가 스탠스를 취해요. 그래서 클럽 페이스를, 목표를 확실히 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전제가 하나가 있어요. 전제가 내가 방향을 아주 정말 정확하게 설 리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초중급자라면. 그러면 얼추 뭐 이렇게 섰단 말이에요. 그 다음 할 일이 되게 중요한데, 그 다음 내가 목표를 인지하는 거예요. 내가 옆으로 목표를 보는 상태에서 상상을 하고, 내가 지금 이 치는 이 공을 허공에 날려서 드로우를 칠 건지 페이드를 칠 건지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어쨌든 저쪽으로 보내든지 서 있는 상태에서 상상을 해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조금 손쉽게 제가 지금 어떻게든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을 이해할 수 있냐면, 마치 여러분이 테니스를 지금 치고 있어요. 반대편에서 공이 넘어왔어요. 그런 상태에서 다시 내가 테니스를, 라켓을 가지고 쳐야 돼요. 근데 내가 치고자 하는 곳이 있어요. 그 치고자 하는 곳을 인식을 이렇게 periphery로 볼 수 있죠. 옆에 곁눈질로라도 볼 수 있죠. 아니면 거길 보고 칠 수도 있죠. 내 목표를 보면서 날아오는 공을 동시에 볼 수도 있죠. 어쨌든 느끼는 거잖아요. 내 몸이 어디를 향하느냐랑 상관없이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는 면이 있고 공이 있고 목표가 있어서 내가 목표를 인지를 하고 있고 공을 이렇게 맞춰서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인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내가 뭔가 그 뭐 막 테니스를 치는데 정렬을 똑바로 해야지 그쪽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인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목표에 대한 인지를 갖고 치면 그 방향으로 가주는 거죠. 그런 것과도 같은 감각이 셋업을 했을 때 있어야 돼요. 딱 섰을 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쳐주면 훨씬 좀 더 감각적인 어떤 방향 잡는 일이 됩니다. 오해를 하지 마시기를. 정확하게 내가 서려고 하고 하는 것도 좋아요. 정말 좋아요. 하지만 그런 방법이 내가 안 통하고 있다라면, 아무리 정확하게 서려고 해도 그래도 안 된다라면, 그러면 어떻게 하시느냐? 그냥 대충 보시고 하세요. 그리고 음, 그, 아, 클럽 페이스를 목표로 보려고 하고, 그리고 셋업한 상태에서 자꾸 목표를 보려고 하세요. 약간 틀려도 괜찮아요. 그냥 내가, 내가 확신하는 그 방향대로 자꾸 쳐보, 쳐보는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또 굉장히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뭐냐면, 자, 내가 방향을 그 방향으로 섰다고 해서 공이 그 방향으로 갈까요? 그렇지 않겠죠. 방향을 매번 똑바로 봤는데 매번 슬라이스가 날 수 있어요. 뭐냐면 내 구질의 모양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물론 내 구질의 모양이 와이파이다, 뭐 왼쪽도 가고 오른쪽도 가고 뭐 오십 대 오십으로 뭐 어디로 갈지 모른다 그랬을 때에는 할 수 없이 그냥 가운데를 보고 쳐야 되겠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 여러분들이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한다든지 아니면 혹 약간 드로우성으로 친다든지 이런 어떤 자기만의 한 가지 구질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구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시다면 그 다음에 이제 티 박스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티 박스, 이 넓이를 우리가 활용을 하셔야 되세요. 자, 잘 보세요. 내가 만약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사람이다. 오른쪽으로 확 슬라이스가 항상 많아요. 페이드를 치거나 슬라이스가 많은 사람이다. 그럴 경우에는 티 박스를 오른쪽을, 오른쪽에다가 꽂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홀의 왼쪽을 보세요. 그러면 훨씬 넓게 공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에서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 놓고 치게 되면 왼쪽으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휘겠죠. 쳐볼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드로우성 왼쪽으로 휘는 구질을 가지고 계시다 그랬을 때는 반대가 되겠죠. 왼편에다가 티를 꽂고 왼편에서부터 들어가서 목표 오른쪽을 향해서, 그쵸? 이렇게 치시면 왼편에서 가운데를 보면은 사실은 왼쪽으로 좀 휘어줘도 그렇게 막 죽는 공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드로우성인 분들은 이렇게 서셔서 약간 오른쪽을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쳐주시면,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을 좀 많이 봐서 왼쪽으로 지금 돌아오게끔 만들었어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이걸 동시에 한번 볼게요. 가운데를 공략한다고 했을 때 왼편에서 쳤을 때 더 유리하게, 드로우성이라면 더 유리하게 공략을 할 수 있고 안전하게, 그렇죠. 그리고 오른편에서 섰을 때 페이드성의 구질을 우리가 공략을 한다고 했을 때 더 안전하게 목표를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본다고 했을 때는요, 언제나 나의 구질의 모양을 확실하게 알고 거기에 맞춰서 티 박스를 어디에 설치를 잘, 여기 이 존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되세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 또 제가 휴가 기간 동안에 필드 레슨 여러 가지 준비를 할 테니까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